다시 돌아왔습니다.
잡혀왔습니다.
아, 잡혀왔습니다.
좋았습니다.
저는 이 방송 반장 심용환이고요. 아, 오른쪽에 계신 분은 한국의 어떤 그 웹툰계를 쥐락펴락하는 권력자.
웹툰 작가 이종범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반가워요. 지난 시간에 유용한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네. 근데 저한테는 재밌는 얘기라 가지고 사실은 이게 약간 긴가민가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 사실 재밌는 얘기죠. 왜냐면 이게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이 다 역사인데 역사가들이 관심 갖는 역사는 또 제한적이고, 특히 최근에 와서 우리가 이제 무슨 정치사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이런 일상에 또 우리 삶에 관련된 문화사 이런 게 뜨는 게 사실이거든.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 문화사. 확실히 재밌는 게 전문가들은 본인이 평생 연구해온 것으로 세상을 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형님 같은 경우는 모든 게 역사가 있다.
그치.
그런 느낌이라면 저는 어디에나 스토리가 있다. 이런 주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뭐 하나에 꽂혀가지고 평생 그것만 연구하신 분들의 공통점은요.
음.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일들을 자기가 갖고 있는 그 키워드를 가지고 보려는 습성이 있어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저는 역사를 보든 아니면 어떤 정치를 보든 시사를 보든 항상 그 안에서 있는 인간들이 만들어내는 어떤 이야기, 그 스토리의 어떤 본질들을 많이 보는 편이에요.
음. 최근에 뭐 꽂혀있는 스토리 같은 거 있어요?
언제나 이야기에 꽂혀있죠. 언제, 예를 들면 이제 뭐 제가 좋아하는 어떤 아이돌이 있어요.
어.
아니면 요즘에 뜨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있다. 그러면 저는 그 유튜브 채널의 채널 주가 캐릭터적으로 어떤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사람에게서 이야기를 찾는지 뭐 이런 걸 봅니다.
아,
뭐 현, 예를 들면 현재사는 심용환이다. 그러면 이 심용환이라는 사람의 캐릭터성은 뭘까?
아,
어떤 부분이 빠져 있으면 내가 가서 얘기해줘야지.
음.
이런 게 보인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얘가 나를 자꾸 분석해가지고 만나면 자꾸 가르치려고 들어.
아니에요. 무슨 말이에요.
불편해 죽겠어, 그냥.
아유, 무슨 말이에요.
근데 나 궁금한 게, 이 작가님들을 많이 알더라고.
네. 그렇게 됐습니다. 어떻게 어쩌다 보니.
그쵸?
제가 지망생이었을 때 아무리 연습해도 모르겠는 게 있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아예 인터뷰를 하면서 공부해보자는 생각으로 데뷔 십오 년 차인데 십사 년, 십오 년 됐는데 신인 작가였을 때부터 음. 동료 웹툰 작가를 인터뷰하는 걸 꾸준히 해왔어요.
그러니까 인터뷰를 하게 된 이유가 뭐예요?
이분
약간 인사이트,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서?
그것도 그거, 그걸로 시작했죠. 처음에는. 나중에 가보니까 웹툰 작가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방송 작가, 드라마 작가, 이 작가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음.
음, 음.
어떻게 해야 작가가 될 수 있나를 고민하시다가 음. 정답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좌절합니다. 열 명의 작가가 있으면 작가가 됐던 길이 열 가지가 있어요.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그러면 한번 한 백 명 정도 작가가 된 길을 다 보여주면 그 중에서 자기한테 맞는 거 골라서 뭐 얻겠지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얼마 전에 구십칠 번째를 만났어요.
그치, 맞아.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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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제 세 명 더하면 백 명입니다.
귀중한 자산이 될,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래서 뭐 얻은 게 있어?
네네네. 아주 많은 거 얻었죠.
어,
제일 크게 배웠던 거는 반복적으로 듣는 얘기지만 저도 늘 하는 얘기지만 작가가 되는 길은 너무나 간단하게도 그냥 지금 작가가 되면 돼요, 스스로. 무슨 말이냐면 사람들이 연기를 하고 싶은데 못하는 이유는 내가 연기하는 걸 내 눈으로 볼 자신이 없어서거든요.
음, 음,
못할 거니까. 내가 만화가가 되고 싶은데 당장 만화가가 못 되는 이유는 내가 당장 만화를 그리면 아주 엉망일 거기 때문에 용기가 없어서 못하는 겁니다.
음. 아, 그것도 의미 있는 말이네.
그런데 잘하겠다는 마음을 버리고 지금 당장 엉망인 결과물을 하나 만들어 보면 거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된다는 걸 많이 배웠죠.
어. 결과물을 한번 만들어봐라.
그렇죠.
음.
재밌는 만화를 그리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재미없는 만화를 그려보는 겁니다. 오직 그뿐. 그걸 건너뛸 수 없다. 진짜예요. 내가 잘 쓸 리가 없잖아? 그냥 하는 거예요. 뭐 아이돌을 꿈꾸신다.
음.
내가 뭐 노래랑 춤 잘할 리가 없잖아? 그러면서 그냥 카메라 켜고 해보는 거예요. 거기서 모든 게 시작된다.
음. 길이 발견이 된다.
그거를 제가 저도 알고 있던 얘기지만 동료 작가님 수십 명한테서 들으니까 확신이 생긴 거예요.
음.
아, 이 사람들 다 그렇게 했구나.
대부분 다.
네. 다 그렇게 했구나.
어.
예외는 없다.
어.
이런 느낌.
이면 없다.
네네네.
어.
네.
아, 근데 그 구십칠 명 만났는데 그래도 좀 인상적이었던, 뭐, 아, 이 사람 되게 진짜 대단하다.
음.
혹은 야, 인간 진짜 특이하다. 내가 이런, 이, 이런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진짜 아니다. 약간 그런 사람 한 명, 거기 너무 큰 분 얘기하는 거 아니야?
침착맨. 침착맨은 이제 이말년 작가를 왔죠. 그분은 만나보면 속이 굉장히 깊고, 어, 그렇습니다.
어.
강풀 작가님, 강동구의 사랑.
어, 강동구의 자랑.
강풀 작가님 인터뷰, 그분 인터뷰 진짜 안 해주시거든요. 근데 업계 동료, 동, 동생이잖아요. 그 와주신 거예요.
어.
그래서 했어요.
어.
많은 걸 배웠죠. 아, 이 정도로 이야기에 진심일 수 있구나, 사람이.
어, 어. 음.
네이버 웹툰에 유미의 세포들, 뭐 조조코믹스 굉장한 작품이고, 그 이동건 작가님 인터뷰가 굉장히 재밌었어요.
아, 그 엄청 히트작이잖아. 맞아.
그 귀여움을 그려야 독자들이 좋아할 거라 생각에 자기 아내에게 뭐든지 컨펌 받아가지고 이건 귀여워? 이건 귀여워? 이렇게 했던 그 얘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아.
철저한 시장조사. 프로 작가들은 언제나 다 프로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왜 그러냐면 옛날에 차를 몰고 확 가는데 이제 그 몇 년 전이에요. 뭔가 남들이 보기에는 어우 잘 나간다. 그러나 내 안에는 목마름이 심할 때, 그때 나 자신에 대해 되게 실망을 하고 그 올림픽, 올림픽, 어, 강변, 강변북로 그 영동대교 앞에 쫙 막혀 있었을 때, 그때 이제 딱 대기하고 있는데 라디오를 틀었지.
음, 네네. 공허하죠, 좀 마음이. 네. 네.
근데 배철수 아저씨가 그 말 하더라고.
뭐라고요?
장점이 곧 단점이다. 단점이 곧 장점이다.
어, 맞는 말이다.
그러니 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뭐 긍정하세요. 근데, 어.
엄청 공감합니다.
어.
저는 제가 완전 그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한 나머지 만화가들에게 꼭 필요한 어떤 감각 이런 게 없는 게 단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은 그 단점을 역으로 바꿔서 공부를 해야만 그릴 수 있는 만화는 아, 내가 진짜 잘하는구나.
음. 음. 어, 닥터 프로스트가 그렇더라고.
그런 느낌.
어, 굉장히 하-, 학문적인, 어, 아주 좀 스트레스 받는 만화였어요.
네. 오늘 방송 괜찮아요? 되게 진지하다.
<laughs> 아, 이번 주부터 우리 만화 얘기 좀 하자. 어, 예.
아, 만화 얘기 뭐, 뭐 할까요?
사실은 내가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아, 이거 좀 한번 봐줘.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작품 얘기를.
어, 봐주면 만화가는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할까 궁금했었어요.
아, 네.
골든카무이.
골든카무이. 야, 이것도 안 보신 분들 많이 계시, 있으시겠지만 오늘 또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어보시면 한번 보고 싶어질 정도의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만화고 너무 재밌습니다.
음, 아, 이거 어땠어요?
음. 이 작품이 일본에서 가장 권위 있는 만화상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세 개가 되게 유명해요.
음.
이 만화가 대단하다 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만화대상, 일본 만화대상이라고 있어요.
어.
이름부터 대단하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데츠카 오사무 문화상.
어?
아토메 작가.
아톰, 아톰.
약간 일본에서 만신이라 불리는 분인데 이 세 개의 상을 다 받은 작품이거든요.
어. 아, 이게?
예.
아, 진짜?
한국의 가장 권위 있는 만화상 세 개 뭔지 아세요?
그런 거 아니야?
독자 만화 대상이 있고 대한민국 컨텐츠 대상, 세 번째가 오늘의 우리 만화.
독자 만화 대상.
이게 가장 큰 거.
그거 세 개, 그거 세 개 다 받지 않았어?
이 세 개를 다 받은 작품은 한국에 두 개예요.
아, 두 개. 하나.
미생하고 닥터 프로스트입니다.
어. 아, 진짜?
<laughs>
그러면 상금 많이 줘?
상금보다 권위죠, 권위. 명예. 저는 일단 모든 상금 받으면 일단 아내 그 내무, 내무부에 보내니까. <laughs> 아내한테 보내니까.
아, 이거 거짓말입니다.
아, 진짜요?
어, 제가 저기 작업실 가봤더니 혼자만의 방 딱 만들어 놓고 막.
음. 아내가 만들어준 거.
아, 그래?
아내가 만들어준 방에 아내가 만들어준 모든 것들.
아내 만들어준 거야?
아내가 모두 만들어줬어요.
아, 재미없게 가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작품이 어떤 하나의 특정한 장르를 얘기할 수 없을 만큼 다양한 면을 갖고 있는 만화이기 때문에 골든카무이가 장르가 되게 재밌어요.
음.
장르를 하나로 말할 수 없어요.
이거 어떻게 설명해?
그래서 일본에서는 뭐라고 불리는지 아세요?
몰라요?
야미나베 웨스턴. 야미나베가 뭐냐면은 잡탕이라는 뜻이에요. 잡탕. 그게 실제 일본 음식인데 그 야미나베가 뭐냐면은 한국어를 뭐라고 번역이 보통 되냐면은 만화 쪽에 많이 나옵니다.
오.
뭐 어둠의 전골이나 암흑전골로 불리는 경우도 있고, 전골이죠.
전골?
나베니까 나베. 왜 그러냐면은 이 골든카무이는요, 장르를 고르라 그러면은 로드무비, 웨스턴, 보물찾기, 어드벤처, 밀리터리, 수렵, 생존에
아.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미식 요리물까지 들어가요.
맞아.
그러니까 이 작품이 어떤 하나의 특정한 장르를 얘기할 수 없을 만큼 다양한 면을 갖고 있는 만화이기 때문에 약간 그 아이돌로 치게 되면 에스엠 계열 이 중에 한 명은 네 취향이 있겠지.
오.
이 만화를 보고 있으면은 <laughs> 그래서 스물세 살에 작가가 되려고 이, 이 동경으로 옵니다.
아. <laughs> 어. 음.
홋카이도에서 오세요.
되게 늦었네.
노다사토루 작가님, 고등학생이 될 때까지 만화를 그려본 적이 없는 분입니다. 대학생이 되고 나서 이제 저 한번 그려볼까 해서 그렸던 게 이제 입선을 해요.
음.
공모전에. 근데 입선을 하니까 가능성을 인정받았잖아요.
어.
그래서 스물세 살에 작가가 되려고 이, 이 동경으로 옵니다.
음.
홋카이도에서 오세요.
되게 늦었네.
그런데 그 뒤에 온갖 종류의 이제 작가 화실을 전전하면서 배우는데, 일본의 만화계는 어떤 시스템이냐면 여러분들 단편으로 일단 작가의 간을 봅니다.
음. 음.
단편으로 일단 투고를 해서 단편이 반응이 좋다.
아.
그러면 그 단편을 이제 장편으로 바꿔서 연재를 시작하는 시스템이에요.
아. 약간 요약을 해서 뭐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일종의?
그 이야기의 전체적인 매력과 스토리와 설정을 한 번에 알 수 있는 잘 만든 단편을 만들어야 돼요.
아. 아, 아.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단편으로 데뷔를 성공을 하거든요.
음. 오.
그러면 장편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육 년 동안 장편을 못해요. 반응이 별로 없던 거예요.
오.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요, 이분이.
잘 안 됐구나. 오.
근데 이 여러분들 만화계에는 말이죠, 소개팅 구간이라는 말이 있어요.
음. 소개팅 구간?
네, 무슨 말이냐? 자, 영화를 봅니다. 영화 극장에 갔어요. 영화를, 영화를 보는데 영화 앞부분이 물론 중요하다는 거 다 아시죠, 여러분들? 영화든 드라마든 앞부분이 중요하다는 건 아실 거예요.
음.
하지만 영화 앞부분이 조금 루즈하다고 해서 극장에서 뛰쳐나가진 않아요.
그렇지.
어지간하지 않는 한 그냥 앉아있죠.
그렇지.
앞부분이 중요하더라도 비교적 덜 중요합니다.
음, 음.
무슨 말이냐? 웹툰? 웹툰은 앞부분 재미없잖아요?
음.
백스페이스 누르면 끝이에요.
만화책도 굉장히 쉽게 덮을 수 있죠.
음.
무슨 말이냐? 바로 이 앞부분에서 음. 소개팅처럼 독자들을 사로잡을 만한 자기의 매력 어필을 다 해야 돼요.
음. 처음이 중요하구나.
그래서 그 소개팅 구간이라는 게 그래서 나오는 말, 말이고, 그래서 공모전도 그렇고 이 앞부분에서 어떻게 독자들에게 여러분 이 만화는 어떤 게 끝내주는 매력입니다라는 걸 어필하지 못하면 잡아주지 못하는 겁니다.
어.
그걸 뼈저리게 배운 거예요. 그래서 이 작품에서는 내가 준비한 장점을 전부 때려박겠다.
음.
그래서 일 권부터 밀리터리, 뭐 격, 격투 배틀물, 뭐 아이, 아이누 수렵, 생존 다 나오는 거예요.
아, 일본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일 권 보시면 아, 이 만화가 왜 야미나베, 왜 잡탕이라는 장르로 불리는지를 아실 수 있습니다.
어. 아, 아. 보통 역사가들은 러일 전쟁을 이야기하면 뭐 천구백사 년 오 년이 일어났고, 아니, 작품 간단하게 설명시켜드리면 제가 재밌게 본 이유는 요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게 러일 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거지.
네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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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우리는 보통 역사가들은 러일 전쟁을 이야기하면 뭐 천구백사 년 오 년이 일어났고 러시아와 일본의 관계가 어떻고 그 과정 속에서 특히 한국인들 입장에선 조선의 식민화라는 너무나 큰 과제가 들어가 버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러일 전쟁을 이야기하는 순간 사실은 우리가 결코 객관적이 될 수가 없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그죠.
조선이 식민화가 돼버리니까.
그렇죠.
근데 이 작품에서는 러일 전쟁은 일부분이고, 그리고 러일 전쟁도 시간이 지나고 지금 이제 세계대전을 앞둔 상태인데, 와, 수많은 러일 전쟁이 만들어낸 괴물들이 있는 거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 아저씨, 이 사람 지금 제일 무서운 사람인데, 이 사람 같은 어 약간 이제 우리나라로 말하면 좀 이렇게 박정희 전두환 느낌도 좀 나고, 그러니까 뭔가 어떤 그런 그 군부 쿠데타도 꿈꾸고, 이 가서 같이 싸워 싸우던 어떤 그 이 그 군인 동료들의 보복 같은 것도 또 꿈꾸고, 여러 캐릭터들이 러일 전쟁이란 사건을 경험하면서 다 망가진 거지.
그렇죠, 그렇죠. 추르, 추르미 중령. 음. 그죠. 이 토착 세력과 군벌과 아이누족과 이 모든 것들, 모든 존, 존재들이 어우러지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 러일 전쟁, 즉 전쟁이 낳은 상처의 인간 군상이 묘사된 게 되게 좋았고요.
네.
또 하나는 일본 여행 우리나라 사람 많이 가는데 홋카이도를 많이 가잖아.
음. 그렇죠, 그렇죠. 그 얘기 할 게 많습니다, 오늘.
에, 저 그 제가 이제 운만 띄울게요. 저 이제 예전에 러브레터 또 뿅 갔었거든요.
네. 아, 원기 데스까.
아, 아, 막, 막 보면서 막 울었어 막. 어, 그래서 이제 오겐키 데스까 한 다음에 이제 우리 와이프랑 홋카이도 놀러 갔었지.
저는 철도원. 히로스에 료코의 철도원.
철도.
그것도 홋카이도 나오잖아요.
그것도 되게 진짜 애절했었어. 그러니까 우- 이제 우리가 바라보는 홋카이도라는 건 정말 산이 많고 어 너무 예쁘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야, 작품 보니까 막 진짜 그 아이누의 역사가 어마어마하더라.
굉장했죠, 굉장했죠. 음, 대자연. 아우, 뭐. 일본판 레버넌트죠, 거의.
음.
이 마-, 이, 이, 이 이야기를 안 보신 분들이 많을 테니까 그냥 한마디로 요약을 해드릴게요.
맞아, 맞아, 맞아.
작가들이 이 긴 장편을 어떻게 한 문장으로 요약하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음, 어,
그게 기획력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 제가 좀 적어왔어요. 메이지 유신 말기에 홋카이도 섬 전역을 배경으로 해서
음. 진짜 저녁이야. 다 나와.
다 나오죠. 러일전쟁 귀환병과 아이누족 소녀가 함께 숨겨진 황금을 찾아서 떠나는 그 이야기입니다.
어, 스기모토, 스기모토. 어.
그러니까 이거 보시게 되면은 이런 만화들이 있어요. 음. 실존하는 어떤 그 공간적 배경을 한정을 지어놓고 그 안을 다 떠돌아다니게 만드는 만화들이 있어요.
음, 음.
예를 들면 뭐 바사라.
아,
바사라 같은 경우는 일본 전역에 나옵니다. 실제로.
아, 그러네.
이 골든카무이는 이제 홋카이도 전체.
음, 꼼꼼하게 막.
한국, 그죠? 한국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그 꼬마비 작가님 아세요? 굉장히 유명한 웹툰 작가님이십니다. 꼬마비 작가님의 살인자 이응 난감 같은 경우는 작가 본인이 서울에서 그 연쇄살인범의 어떤 그 동선을 따라서 이동하면서 쓰신.
어. 아, 진짜?
그리고 그렇죠, 꼬마비.
꼬마비. 아, 네, 그거 봐야 되겠다.
그렇게 실제 어떤 존재하는 어떤 공간을 실제로 그 주, 인물들이 다 떠돌아다니면서 이 만드는 얘기들이 굉장히 어떤 하나의 장르가 있는데, 그게 뭐가 좋냐면 실제로 일본에서는 그 만화에 등장하는 지명을 중심으로 하는 여행 패키지가 있습니다.
네네네. 어, 어. 아, 진짜?
그런 식의 아이피 확장이 가능해요. 찾아보면서 아, 홋카이도 무슨 뭐 특산품이 만화가인가? 너무 많아요. 일단 이 작가 본인이 홋카이도 출신입니다. 여러분들 홋카이도에서 나오는 홋카이도 그 출신 굉장히 유명한 만화가들이 많아요. 난 찾아보면서 아, 홋카이도 무슨 뭐 특산품이 만화가인가?
아, 진짜?
너무 많아요.
아, 진짜?
진짜로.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마시타 카즈미 작가라고 있어요.
어.
천재 유교수의 생활 그리신 분.
오, 엄청 유명하잖아.
그분이 홋카이도 출신이시고, 가장 유명한 분으로는 강철의 연금술사의 아라카와 히로무.
아, 진짜?
그분도 홋카이도 출신입니다.
어, 일단 두 개로 끝났는데? 대박이다.
더 유명한 거 있어요. 뭐 건담, 캔디 캔디.
아, 진짜?
그분도, 그 작가님도 홋카이도 출신입니다.
야, 왜 그러지? 이유가 있나?
약간 느낌이 있어요. 그 일본에서 아이돌이나 연예인들은 오키나와가 많고요.
아, 아.
왜냐면 오키나와는 아시겠지만 미군 미게 있으니까 혼혈이 많이 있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혼혈이 많고.
그러면서 굉장히 또 이국적이고 새로운 느낌의 외모들이 거기 많이 많다고 하면은, 홋카이도는 왠지 그 틀어박혀서 그림만 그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눈이 오니까 못 나가잖아.
추, 추운 겨울에 막, 막 그림 그리고 있고.
이불 밖은 위험하거든요.
아,
그럼 알아서 계속 글 쓰고 그림 그려야 되는 거예요. 사실만 다릅니다. 몰라요. 저 몰라. 전 전문가가 아니니까.
오케이, 오케이.
예.
아, 근데 대단하다, 근데 진짜. 어, 어, 어.
예, 실제로 그래서 이 작가님의 증조부가 러일전쟁 참전병이었어요.
어.
둔전병이었어요.
아, 이게 삶의 경험이 묻어나구나.
그렇습니다.
어.
그분의 증조부의 성함이 노다 사이치, 주인공 스기모토 사이치.
음, 음.
할아버지 이름으로 이렇게 해서 <laughs> 주인공 이름 만든 거예요.
야! 어, 약간 배신당한 느낌인데?
예.
어, 닥터 프로스트에 누구 나와?
제 친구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 이름들이 나옵니다.
그치?
나오죠.
아, 이런 게 작가를 만나는 재미더라고요.
그죠? 불사신 스기모토가 얼굴에 굉장히 강렬한 이 흉터가 있지 않습니까?
절대 안 죽어.
러일 전쟁에서 굉장히 유명한 영웅으로 알려져 있죠. 왜냐면 그 어떤 종류의 참혹한 전쟁터에 나가도 저 스기모토는 죽지 않고 돌아온다라는 전설이 퍼질 정도로.
그쵸? 맞아요. 주요 고지에서 목숨 걸고 싸우고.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불사신 스기모토라는 별명을 가졌는데, 이 스기모토가 러일 전쟁 끝나고 돌아와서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어, 음, 어,
왜냐면 이제 과거에 좋아했던 어떤 연인이, 여자가 있는데 자기가 가장 친한 친구와 결혼을 합니다.
음.
그 여자가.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전쟁터에서 죽으면서 스기모토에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녀를 잘 부탁해.
그러니까 어, 돈이 필요해.
근데 이제 그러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옷가네.
어, 돈이.
돈이 필요합니다. 근데 돈이 변변치 않아요. 그러다가 어떻게 해서 알게 된 게 아이누족의 어떤 루머를 듣게 됩니다.
아, 음, 그치.
아이누족이라는 게 여러분들 아시죠? 이 이야기, 이 만화의 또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축이 아이누죠.
큰 축이죠.
아이누족이라는 일본의 굉장히 소수 민족들의 이야기와 문화, 토속 문화와 신앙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실제로 이 작품에 감수하신 분들 쭉 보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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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면 아이누 출신 일본 최초의 그 정치인이 있어요.
오,
그분도 감수 중에 한 분이시로 알고 있고 일본 아이누족 협회가 있습니다.
음, 어, 그렇겠지.
거기에서 이 작품에 대해 굉장히 감사를 표했어요. 실제로.
음,
그 정도로 아이누 문화에 대해서는 아주 많은 것들을 담고 있는 만화라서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어 이거는 약간 아이누에 대한 어떤 학습 만화가 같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음, 음. 맞아, 맞아. 음, 맞아. 이거 보면 실제로 진짜 이게 그 단순하게 뭐 아이누를 대강 그리고 이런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막 그 특산물을 활용해서 옷을 짓는 방법, 그리고 어떤 동물을 사냥해서 먹는 방법.
음. 네네네네네. 그죠 그죠.
이게 진짜 완전히 정말 최고 수준의 그 민속학적인 아, 하나하나 묘사 다 되고.
아 굉장하죠. 그래 그래가지고 그 찾아보니까 일각에서는 이 골든카무이 별명이 있더라고요.
음, 뭐야?
어둠의 리틀 포레스트.
<laughs>
여러분 리틀 포레스트 아시죠? 리틀 포레스트 어떻습니까? 굉장히 그 바로 밭에서 따가지고 이렇게 아름답게 이 채소, 과일, 야, 야채 먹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 만화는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잔인하게 가죽 벗기고 그 아이누족 소녀가 왜 이게 뇌가 맛있어.
맞아, 맞아.
뇌를 먹이, 먹이고 막 눈알을 빨아먹어야 돼 막 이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굉장히 처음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약간 그 약간 끔찍한 느낌을 못 참으신다. 나는 공감성 통증이 있다.
맞아.
그런 분들은 힘드실 수 있습니다만 대신에 아 저런 식으로 덫을 놔서 저렇게 잡아가지고 이런 걸 먹는구나.
맞아.
이게 좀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굉장히 살아있는 아이누족이 이 이야기에 굉장히 중요한 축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맞아. 그래, 그래.
아이누족은 이제 애니미즘이 있잖아요.
음,
존재하는 모든 자연물에 신이 깃들어 있다.
신이다.
그래가지고 동물도 무슨 신 무슨 신 다 카무이라는 말이 붙어요. 카무이가 신이라는 뜻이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황금이라는 이 존재, 이, 이 광물에는 카무이가 안 붙습니다.
음.
근데 이들이 쫓는 건 골드잖아요. 그리고 이 세계관에서는 모든 것에 카무이가 들어가 있죠.
아, 아, 아.
그래서 지금 나오신 이름이, 이름이 골든 카무이예요.
그러니까 황금신인 거죠. 황금신.
황금신. 그렇죠.
그치. 예. 그래서 어찌됐건 이 작품이라는 게 저는 되게 좀 인상적이었던 게 그- 그런 다양한 장르적 접근도 있고 한편에서 이제 사실은 아이누의 삶, 그러니까 일본 내에서 일본인이 되지 못했던 일본인들, 뭐 이런 사람들의 삶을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발굴해, 발굴해냈던 것도 인상적이었고, 그 전쟁에 미친 사람들이 뭐 스기모토 같은 경우에 사실 이렇게 개인적인 목표지만, 그렇죠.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잘 미쳤죠, 그 사람은.
근데 좀 다른 미친놈들 보면 뭐 홋카이도를 뭐 공화국을 세우겠다, 어 뭐 내란을 일으키겠다, 뭐 이러는데, 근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보면서 희망이 있었던 게 뭐냐면 이 작가는 결국은 그런 미친 군상들을 보여주되 이 작품 자체가 휴머니즘으로 가더라고.
잘못 미친 사람들이 나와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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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어, 굉장히 가득합니다.
결국은 반전.
인간 예찬이 있어요, 이 작품 안에.
음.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길은 결국은 인간으로서 어떤 그런 순수함과 지켜야 될 어떤 순리, 어, 이런 걸 보면서 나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한일 간에 계속 어떤 그 역사 논쟁 같은 게 잘 쉽게 해결이 안 되고 우리도 굉장히 정치적이고 일본도 정치적이고 특히 일본의 우익 이런 얘기 나올 때 좀 답답한데 이 만화를 보면서 난 사실 좀 기대가 생겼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음. 쉽지 않은 문제죠. 네네. 음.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 거긴 하지만 그런 것도 있거든요.
네네.
이 수많은 역사적 지식을 후배들한테 다 떠안길 때 이 아이들이 이걸 버텨낼 수 있을까? 약간 회의감이 좀 들 때도 있는데 반대편에서 차라리 서로 과거 역사가 정말 좀 옛날 얘기가 돼서 좀 편안하게 얘기, 얘기하는 과정 속에서 비록 과거의 역사 청산을 완벽하게 못하더라도 어떤 이런 좀 휴머니즘적인 대답 속에서 좀 한일 간의 새로운 연대나 새로운 공감, 새로운 희망이 만들어지진 않을까.
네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좀 그런 거에 대한 좀 가능성을 봤어요.
어. 좋은 말씀. 되게, 주, 되게 유명한 얘기가 있어요.
음, 음.
스토리는 최고의 흉탄이 될 수도 있고 최고의 외교관이 될 수도 있단 말이 있어요. 누가 만들었냐면 제가 만든 말입니다.
아,
이야기라는 건 최고의 문화 외교관이 될 수 있는 어떤 위대한 형식이기 때문에 이런 작품 같은 걸 통해서 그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도 해요. 아무튼간에.
음,
근데 이, 이 작품 마지막에 딱 끝나고 나면 먹고 싶어지는 음식이 있나요?
음.
이 나오는 얘기 중에서 마지막으로 그 얘기 물어보고 싶었어요. 저는 하나가 있더라고요.
뭐?
아, 치타탑은 진짜 궁금하다.
치타타임이 뭐였지?
치타탑, 이 일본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음식입니다. 이 아이누족이 그 혹한, 혹한 속에서 모든 걸 다 먹어야 되니까 잘게 채쳐가지고 경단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먹는 다람쥐 치타탑이 나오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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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그걸 먹고 뭐, 어,
저는 그, 그 생명체들의 어떤 뇌나 눈알을 먹을 자신은 없지만 치타탑은 솔직히 궁금했다.
<laughs> 맞아.
거기까지 골든카무이에 저에 대한 저의 총평입니다.
아, 그럴까? 저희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사실 이게 딱 정해져 있다기보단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덕후스럽게 뭔가에 좀 꽂혀서 하지만 건전하고 좋잖아요.
네.
그죠?
뭐 웹, 나중에 가면 여러분들 뭐 웹소설이나 웹툰이나 뭐 형이 힘드시겠지만 뭐 형이 재밌게 봤던 또 재밌는 다른 만화가 있으면 와가지고 저랑 같이 얘기하시죠.
음. 알겠습니다. 그런 얘기들 하면서 다시 한번 좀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